아빠 화상 입었는데 땀나면 어떻게 돼?
음료 골라. 음료.
아빠 화상 입었는데 땀나면 어떻게 돼?
어, 음료 너네가 골라. 엄마 딴 거.
약 발라야지. 병원 가야 돼. 화상 다치면 오랫동안 다녀야 돼, 병원에.
사랑이는 그냥 쌈 엄마도 그냥 쌈밥 먹고. 일단 음료수 먹자.
빨개져.
그게 맛있는 것 같은데, 그거?
그래, 좀 사이다.
나도
사이다. 이거 먹어.
나 어연이 그냥
예. 시원하게 기다려봐.
이게 매운 거지?
머리 조심. 자태.
어? 우리 뭘로 했어?
치킨을 시켰어. 다 먹으니까.
예. 바비글링 나시고랭.
형 이거 몇 개 시켰어요?
우리 3개, 4개. 4개 끝이다, 우리. Finish.
형 치킨 시켰어요?
Kids. 어?
이제 babi goreng.
치킨?
아니, 우리 pork.
아, 그럼 바뀌었다.
그럼 바뀐 거야.
우리 pork.
아.
This is pork. 이렇게, 예, pork.
이거 나시고랭 이거 우리 거 맞지?
우리는 밥은 이거 하나 시켰어.
아, 이게 뭔데? 나시고랭 아니잖아.
이게 오빠, 아, 이게
우리가 나시고랭을 시킨 거 아니었어?
아, 나시고랭이다.
나시고랭 덮밥 하나 시켰네.
볶음밥.
어. 이건 맞아? 똑같은 거야? 다른데? 생긴 게?
이거 baby 시켰는데, baby.
Kids.
Kids.
Yes, temple dancing the Bali dance ya. The Kecak dance, Legong dance that.
500 mini 먹었어요.
영상 줄.
What you want?
야. <laughs> 모자 쓰지 마, 그 상태.
Take pada top.
아. 가자. 누가 물 뿌렸어?
일로 와봐.
엄마.
어차피 여기 짤 수가 없어. 아, 뜨거. <laughs> 귀여워. 앉아. 시윤이 서준영아랑 찍고 싶다며 앉아.
앉아봐.
살짝 엉덩이만 걸쳐, 시윤아.
여기 너네 넷이 앉아.
아 뜨거. 앉아, 잠깐만.
세연아 이렇게 봐.
하나, 둘. 하영아 가서 앉아봐. 시윤이랑 같이. 둘, 셋. 자기 이쪽으로 잡아봐. 하나, 둘, 셋.
신기한 그림이야.
어.
어, 자리다.
시윤아 맛있어? 어? <laughs>
먹어도 자리 애매하고.
핸드폰 뺏긴다 잘 봐라. 씨. <laughs>
꼬리, 꼬리.
저 페인트 같은데?
왜 다 야외야?
다른 테이블 없나?
시윤아, 엄마 봐봐.
이놈의, 아니야, 시키고 있다. 어, 싹 줄게.
강아지 구경하고 왔는데.
어, 목줄 있는 것 같아.
자세히 보니까 목이 길고 목이 긴 새가 크고
나도 완전 영감을 건 불러했어.
너 싫어해. 바질 들어갔나? 어, 있네. 바질 페스토는 딱 한국 음식에 들어있는 바질 파스타 같고, 저는 바질 페스토가 제일 좋아.
스테이크인가, 이제?
형도 스테이크 시켰어요?
어.